오늘 같은 그 정미일주는 그 불기운이 강하게 작용을 합니다. 금전운과 그 행운을 불러들이는데 또 이 불의 작용이 또 중요할 수 있죠. 오늘 같은 또 이런 시월 십일이라고 하는 그 상서로운 그 숫자의 그 반복이 주는 이런 날은 우리가 그 현관 문턱을 또 놓쳐서는 안 되겠죠. 이런 날 그 현관 문턱의 그 풍수지리적인 그 주의는 집으로 들어오는 그 모든 에너지가 그 출입하는 그 중요한 그 경계로 재물운과 그 행운의 그 흐름을 또 결정하는 그런 그 관문으로서의 그 역할이 두드러진다는 점이죠. 오행 그 화라고 하는 이 불기운은 생동감을 더해줄 것입니다. 금전적 기운을 더 집안으로 크게 그 증가시키게 될 것입니다. 특히 문턱은 집안으로 또 행운을 그 흡수하는 그 입구 역할을 할 텐데요. 오늘처럼 또 불기운이 강한 날에는 이를 더욱 그 활성화시켜 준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그 식초는 그 불순물을 제거를 하고 또 에너지를 그 정화하는 그런 그 정화 기능이 그 탁월한 그 풍수적인 그 작용이 있습니다. 오늘 같은 그 불기운이 그 강하게 작용하는 이런 정미일진에 식초로 우리가 그 문턱을 살짝 그 닦아주게 되면 이때는 그 금전운의 그 흐름을 더욱 원활하게 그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. 재물운은 더욱 증폭될 것입니다. 특히 그 식초를 그 물에 약하게 그 희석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게 되면 이 과정에서 그 물의 기운 또 식초의 그 정화작용이 그 서로 결합을 하게 됩니다. 불기운이 그 너무 과하지 않게 또 적절히 그 조화롭게 유지해 주는데도 도움이 됩니다. 현관 문턱을 통해 들어오는 그 재수 있는 그 금전적 기운이 그 정화가 된다면 그런 상태에서 그 재물운은 더욱 활발해질 것입니다. 기운이 맑아진 그런 상태에서 바로 돈복 터지는 그 풍수 효과는 높아질 것입니다. 현관 문턱은 그 재물운의 그 첫 번째 출입구입니다. 오늘처럼 또 불기운이 강한 이런 정미일진에 우리가 또 이곳을 이렇게 정화의식을 해주게 되면 집안으로 더욱 자연스럽게 금전적인 그 기운이 더 유입이 잘 됩니다. 오늘 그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식초를 간단히 사용을 해서 집안의 그 복의 통로인 이 현관에서부터 크게 그 돈복을 증폭시키고 크게 그 재물운을 끌어당기시기 바랍니다.